셀트리온을 100만 원까지 목표가를 보면서 중장기로 보유해볼까 하시는 분이 있어요. 선생님 보실 때 100만 원까지 가능할까요?
저는 금년 100만 원은 아직까지는 잘 모르겠고요. 한 40에서 50만 원은 보입니다. 그리고 일단 이게 이제 그 패시브 전략, 그러니까 거래량이 코스닥이나, 그러니까 저는 이런 생각이 들어요. 거래소는 90조가 기본적이 돼야 되고요. 코스닥은 7조가 기본적으로 이상 돼야 됩니다. 그래야 물 들어와서 뭔가 주도주도 생기고 뭔가 순환이 되면서 주도주의 미래 방향성이 생기는 것 같은데, 셀트리온은 거기에서 옛날에 IT 섹터 같이 저는 하반기 지금부터 카운팅해서 연말까지 셀트리온을 실적 대장주로 주도주 만드는 거는 결정이 된 것 같아요. 그런데 이거를 100만 원까지라는 거는 3년 동안 2020년 정도 이후 정도 생각을 해보고요. 거기에서의 미래지도 바이오, 그리고 그 이후 그전에는 저는 40에서 50 사이가 계속 저항일 거다 이런 생각만 갖고 있습니다. 지금 그냥 29만 원대 사셔갖고요. 요번에 35만 원, 40만 원에서 한번 기술적으로 팔고 거기서 어떤 거래량과 어떤 재료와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어떻게 문제가 풀리고 그 다음에 전체적인 미국, 중국 무역전쟁의 여러 가지 노이즈들이 어떻게 결정이 되는지 이걸 보면서 시장을 조절해 보시죠.
네.
지금은 거기까지 너무 큰 그림이니까 믿음은 미래 방향성은 가는데 거기까지는 아직 뭐 신의 영역 같습니다. 못 맞추겠습니다.
네.